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서희원 씨 맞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서연 맞아요.
최적의 아몬드 활용법으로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서예원 씨. 온몸에 쫙 달라붙는 잠수복에도 굴욕 없는 몸매를 자랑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 달 전만 해도 칠십오 킬로그램가 나갔었는데 지금은 육십삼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laughs>
그녀는 어떻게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한 걸까?
사진 보시면 못 알아보실 텐데 이게 한 달 전에 저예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키 백육십육 센티미터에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중증도 비만이었던 서예원 씨. 하지만 한 달 만에 믿기 힘든 변화를 일궈냈는데,
한 달 전까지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가 나갔어요. 남편이 조리를 하는데 일 끝나고 집에 오면은 열한 시 정도? 열 시에서 열한 시 정도가 돼요. 근데 남편이랑 저녁 한 끼라도 같이 먹자 해서 먹은 게 야식이 됐는데 그 야식도 치킨, 피자 같은 그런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었어요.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자주 먹다 보니까 안 먹으면 되게 허전하고 막 그래서 더 먹게 되고 진짜 중독처럼 먹게 되더라고요.
나쁜 지방으로 가득한 기름진 야식의 유혹이 지방맛 중독을 불러온 것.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제가 살이 찌면서 허리 디스크가 왔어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이 왔는데 그래서 밤에 잠을 잘 때 많이 먹고 자니까 자꾸 위산이 역류하고 그리고 자꾸 신트림이 나오고 그러다가 제가 항상 소화촉진제를 달고 살았어요.
지방맛 중독이 체지방을 쌓이게 만들고 허리디스크와 역류성 식도염으로 이어져 그녀의 건강을 위협한 것.
스스로가 너무 자존감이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너무 우울해지고 항상 누워만 있게 되고 예쁜 옷을 봐도 감흥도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이제는 살을 빼야겠다 싶더라고요. 제 인생 최대의 몸무게를 찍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한 달. 그녀의 몸무게는 정확히 육십삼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뿐만 아니라 몸속 체지방량 역시 정상 범위에 해당했다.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찌다 보니까 운동을 시작했는데 운동 가르쳐주시는 선생님께서 어, 아몬드 먹으면서 살 빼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셔서 먹었더니 한 달에 십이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가 나쁜 지방 대신 착한 지방 아몬드를 섭취했기 때문인데,
네, 아몬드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더불어서 비타민 E 역시 풍부한데요. 어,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막아줄 뿐 아니라 체지방을 연소하는 역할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아몬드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비만을 부르는 체지방 감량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실제 한 논문을 통해 비타민 E가 체지방을 연소해 다이어트와 요요현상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견과류 중 가장 많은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는 아몬드. 그렇다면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한 그녀만의 아몬드 섭취법은 무엇일까?
아몬드를 밥이랑 같이 먹는 게 제 비법이에요.
아몬드를 밥과 함께 먹는다? 흔히 간식으로 즐겨 먹는 아몬드를 밥과 함께 섭취해온 서예원 씨. 정말 이 방법이 지방맛 중독에서 탈출하고 체지방 감량에 도움이 되는 방법인 것일까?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아몬드를 밥과 함께 먹게 되면 포화지방산이 몸속에 쌓이기 전에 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지방을 배출하는 아몬드의 비타민 E는 지용성으로서 식사 시 함께 섭취하게 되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몬드를 밥과 함께 섭취하게 되면 비만을 유발하는 체지방 감량에 더욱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한 연구 결과 비타민 E가 식사에 포함될 때 흡수율이 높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아몬드의 두 얼굴 첫 번째, 비만을 부르는 체지방을 이백 퍼센트 배출하려면 아몬드 밥과 함께 먹어라. 그렇다면 식사량을 이분의 일로 줄여 체지방 감량에 도움을 준 아몬드 영양밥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우선 잡곡 한 컵 반을 깨끗이 씻어준다. 그리고 포만감을 높여주는 톳을 손질해주면 되는데, 식초물에 담가 비린맛을 제거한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준다. 그런 다음 잡곡과 톳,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착한 지방이 풍부한 아몬드를 한 줌 넣고 밥물은 평소보다 적게 잡아 고슬고슬하게 밥을 해주면 된다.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치킨, 피자 대신에 아몬드를 활용한 음식을 먹거든요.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고 기름진 음식 생각도 안 나니까 좋더라고요.
밥량은 절반으로 줄이고 착한 지방 섭취를 도와주는 아몬드 영양밥.
톳에 풍부한 섬유질은 몸에서 배설되면서 지방을 함께 배출하는 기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아몬드 속의 불포화지방산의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톳을 활용한 아몬드 영양밥은 비만을 부르는 체지방 감량에 좋은 요리법입니다.
지방맛 중독에서 벗어나게 해준 또 다른 아몬드 활용법을 선보이는 서예원 씨.
제가 허리 디스크가 오다 보니 뼈 건강을 위해서 멸치랑 아몬드를 넣어서 아몬드 멸치볶음을 해서 먹고 있어요. 한번 해놓으면 일주일은 먹더라고요.
먼저 아몬드는 반으로 잘라 준비한다. 멸치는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 기름을 두르지 않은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준다. 이때 뭔가를 꺼내는 서예원 씨.
꺼내신 건 뭐예요?
아, 이게 곤약인데요. 아몬드 멸치볶음에 넣었더니 칼로리 걱정도 적고 식감도 괜찮고 좋더라고요.
포만감이 큰 곤약을 아몬드 멸치볶음에 활용하고 있었는데 과연 체지방 감량에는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일까?
곤약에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글루코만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비타민 E가 풍부한 아몬드와 함께 먹게 되면 비만을 부르는 체지방 배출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곤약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준다. 그런 다음 얇게 썬 마늘을 기름과 함께 볶다가 준비해둔 멸치 네 줌을 넣어 한 번 더 볶아준다. 썰어놓은 곤약 한 줌, 아몬드 한 줌을 추가해준 뒤 재료가 익으면 올리고당 한 큰술을 넣어주는데 이때 불을 끄고 남은 열로 빠르게 볶아야 아몬드 멸치볶음이 딱딱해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약간의 참기름과 참깨를 뿌려 마무리하면 나쁜 지방을 빼주는 착한 지방이 풍부한 건강 반찬 아몬드 멸치볶음이 완성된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아몬드랑 같이 먹는 식재료가 또 있는데요. 닭 안심입니다. 이 닭 안심으로 아몬드를 같이 넣어서 조림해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의 필수 식재료 닭안심과 아몬드의 만남. 체지방 감량에 시너지 효과를 내는 조합이라고 하는데,
닭고기에 풍부한 셀레늄은 아몬드 속 비타민 E 흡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대사 기능을 활발하게 해서 비만을 부르는 체지방 감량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닭고기와 아몬드를 조림으로 요리해 먹는 것은 굉장히 좋은 궁합입니다.
진짜 전혀 짜지 않고요. 음, 간이 정말 딱 삼삼하고 딱 맛- 먹기 딱 좋은 맛이에요.
아몬드를 밥과 함께 섭취하며 지방맛 중독에서 벗어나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한 서예원 씨. 이제는 아몬드를 활용한 식단으로 자신은 물론 가족들의 건강도 함께 챙기고 있었는데.
아몬드가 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싶어요.